저희 옆에는 콤부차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요즘에 진짜 많이 마시고 있어요. 제가 딱 좋아하는 맛. 오늘은 이번 3월 달에 wishlist를 좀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그동안 좀 갖고 싶었던 아이템이나 눈여겨보고 있었던 아이템들을 같이 사진을 보면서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제가 일단 핀터레스트를 진짜 자주 들어가는 편이에요. 일하다가 레퍼런스 찾을 때도 있지만 이제 좀 좋아하는 사진 같은 거 좀 저장해놓고 나중에 스타일링 참고하거나 아이템 같은 거 발견할 때 그럴 때 이제 핀터레스트를 자주 이용하는 편인데 수집한 이미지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번 달에 wishlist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애플의 에어팟 맥스입니다. 이거는 제가 예전에 이제 브이로그에서도 막 갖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진에서 보면은 너무 예쁘게 이제 스타일링하고 딱 껴주니까 약간 패션 아이템처럼 되게 예뻐 보여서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그런 아이템. 그래서 하나 갖고 있으면 되게 다니기 좋겠다 싶은 그런 헤드셋이라서 wishlist 가장 첫 번째에 넣었고요. 두 번째는 리얼리제이션 원피스 중에 더 록시라는 원피스가 있어요. 좀 더 레트로한 디자인의 원피스고요. 이 어깨끈 라인이 되게 두껍게 되어 있고 여기 약간 주름진 디자인이나 전체적인 실루엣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블랙이랑 레드 컬러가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좀 블랙 컬러를 좋아하기도 하고 왠지 여름에서 한 가을 정도까지 되게 잘 입지 않을까 싶은 그런 아이템이라서 처음부터 되게 사고 싶었던 드레스였어요. 사실 뭐 리얼리제이션에서 사고 싶은 드레스 정말 많지만 정말 딱 하나를 고르자면 더 록시 드레스를 하나 갖고 싶어요. 첫 번째로는 컨버스 하이 블랙. 이거 완전 기본템인데 되게 오래전부터 갖고 싶었던 아이템이기도 했고 제가 메디슨 비어라는 가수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친구도 스타일링할 때 되게 컨버스 하이를 자주 신는 편이라서 항상 이제 스타일링 같은 거 찾아볼 때마다 아 맞다 이거 사고 싶었지 하면서 좀 리마인드를 좀 해주는 그런 존재고요. 그냥 뭐 사실 청바지나 미니 원피스나 이런 데에도 신어서 스타일링 해주기 좋은 계절상 이제 여름이 좀 가까워졌잖아요. 그래서 여름에 진짜 가볍게 계속 신고 다니기 좋을 것 같고 기본템으로 갖고 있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 좀 선글라스에 관심이 또 되게 많아지고 있는데 예전에는 완전 그냥 cat eye라고 하죠. 이렇게 되게 작고 얇은 선글라스가 좋았다면 요즘에는 좀 알이 큰 게 예뻐 보이더라고요. 알이 크면서 좀 컬러가 들어가 있는 그런 선글라스가 좀 눈에 들어와서 약간 그냥 포인트 아이템으로 하나 가지고 있으면 잘 쓸 것 같기도 하고 여행의 계절이 또 오고 있잖아요. 야외에서 썼을 때 좀 포인트를 확실히 줄 수 있는 그런 선글라스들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좀 액세서리로 여기저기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해서 선글라스를 좀 끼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저번에 영상에서도 한번 이야기했던 아이템인데 스투시 로고 맨투맨. 뭐 이제 제가 핀터레스트 보면서 스투시 네이비색 후드였나? 후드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. 약간 청바지랑 같이 매치한 사진을 봤는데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맨투맨 하나 있으면 좀 여러 가지 코디해주기 좋고 그냥 청바지에만 입어줘도 너무 예쁘고 해서 스투시 로고가 박힌 맨투맨이나 아니면 후드 제품 하나 있으면 되게 잘 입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블리의 목욕하는 여인입니다. 시향을 너무 오래전에 해서 사실 막 그 기억이 엄청 선명하진 않지만 그냥 되게 갖고 싶었던, 예전부터 되게 갖고 싶었던 그런 아이템. 그 블리의 특유의 그 향수 디자인 있잖아요. 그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막연하게 아, 하나쯤 갖고 싶은 향수다 라고 생각했던 제품이고, 예전에는 아예 나 향수 뿌렸어 이렇게 존재감 확실하게 드러내는 그런 향이 좋았다면 최근에는 좀 자연스러운 포근포근한 향? 그런 게 좀 더 좋아졌어요. 취향이 조금 바뀌기도 했고 제가 그리고 향수도 브랜드를 다양하게 접해보진 못해서 아직 안 써본 브랜드 제품을 갖고 싶더라고요. 블리의 목욕하는 여인을 한번 적어봤습니다. 일곱 번째는 이제 운동복 룰루레몬의 레깅스랑 브라탑 세트를 이렇게 적어놨는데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제품이 에브투 스트리트 그 탱크탑이 있어요. 약간 진짜 제가 되게 좋아하는 탱크탑 스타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부터 갖고 싶었는데 그게 사이즈가 계속 없어가지고 못 샀던 제품 중에 하나고, 약간 아빠 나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되게 자연스러운 그런 게 저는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냥 딱 기본 디자인의 탱크인데 캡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운동할 때 뭐 따로 브라탑 안 입고 그냥 하나만 입기 좋은 그런 스타일의 탱크고, 여름에는 그런 탱크탑을 좀 많이 입고 운동을 하고 싶어요. 최근에 사진을 보고 아디다스 슈퍼스타 스니커즈가 너무 예쁜 거예요. 개인적으로 약간 캐주얼한 스타일링이나 가볍게 신어서 코디하기 좋은 건 아디다스 신발이 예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슈퍼스타는 한창 그때 막 유행했었잖아요, 예전에. 근데 최근 들어서 보니까 또 예쁘더라고요. 중학생 때 아마 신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다시 좀 갖고 싶어진 아이템 중에 하나고, 앞으로 여름까지 좀 입고 있으면 되게 잘 신을 것 같아서 이것도 넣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디다스 슈퍼스타를 검색해서 막 핀터레스트를 보다가 발견한 신발이 아디다스 핸드볼 요 제품인데 블랙 컬러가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밑창에 약간 갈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되게 심플하고 예쁘고 뭔가 여러 가지 스타일링에도 그냥 무난하게 신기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되게 최근에 핀터레스트에서 사진 보다가 이것도 되게 예쁘네 싶어서 Wishlist에 추가를 했던 아이템이고 그래서 좀 되게 매력있는 신발이더라고요. 막 검색해가지고 분명 찾아서 wishlist에 추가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10번째! 요거는 이제 인테리어 제품인데 빈티지한 스타일의 턴테이블도 갖고 싶었어요. LP가 많은 편은 아닌데 앞으로도 이제 제가 좋아하는 뮤지션들의 LP를 좀 계속 구매할 예정이거든요. 턴테이블로 이렇게 돌려서 음악을 듣는 그 감성이 확실히 있더라고요. 제주도 여행 갔을 때였나? 그 숙소에 턴테이블이 있었는데 확실히 이걸로 들으니까 뭔가 좋더라고요. 그 특유의 턴테이블만의 소리를 듣고 싶어서 적어놨던 아이템이었어요. 운동 가방 이렇게 적어놨는데 제가 운동 갈 때 나이키의 더플백을 제일 많이 들고 다녀요. 저는 그 체육관에 따로 라카를 안 쓰고 있어서 신발이랑 글러브도 챙겨야 되고 가지고 다니는 게 많다 보니까 그래도 그 나이키 더플백이 크기가 크다 보니까 그걸 제일 많이 들고 다니는데 다른 운동 가방도 하나 사고 싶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룰루레몬 가방들이 좀 예쁜 것 같아요. 디자인도 되게 예쁘게 잘 나오고 종류가 일단 되게 많아요. 고르는 재미가 있어서 그냥 심플하게 들고 다니기 좋은 그런 숄더백 같은 거 요즘에 좀 눈여겨서 보고 있고 가끔 이제 들어가서 구경하는 정도? 운동 가방도 하나 추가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와일드플라워 케이스 중에서 좀 새로 사고 싶은 아이템들이 좀 있어요. 이번에 그 한스타일이라는 그 사이트에 그 브랜드가 아예 입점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최근에 나온 디자인들도 꽤 많이 들어와 있고 이것저것 세일 받으면 4만 원대? 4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. 이제는 더 이상 <laughs> 직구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게 좀 좋았고 최근에 갖고 싶은 디자인들이 좀 몇 개가 있어요. 곰돌이 그려진 좀 보라색 케이스, 키치한 스타일의 디자인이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서커스 베어스도 예쁜 것 같고 이 핑크색의 약간 블링 블링한 디자인도 되게 귀여웠고 이 약간 하이틴스러운 무늬의 체크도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디자인도 있고 아니면 이 cherry blossom 이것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봄, 여름에 딱 가지고 다니기 좋은 스타일. 그래서 워낙에 디자인도 되게 많고 좀 키치하고 이 와일드플라워 케이스만의 그 감성이 딱 있어서 볼수록 이제 사고 싶은 거 투성이에요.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갖고 싶었던 아이템들, 그리고 핀터레스트나 인스타 보면서 이거 진짜 이쁘다, 사고 싶다 싶었던 아이템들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사진 같은 거 항상 수집하는 거 좋아하고 스타일링 할 때도 무조건 레퍼런스를 찾아서 막 옷 입는 걸 너무 즐겨하기 때문에 사진 볼 때마다 되게 갖고 싶은 아이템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되게 이렇게도 입네? 하면서 되게 재밌기도 하고 아이디어를 얻었던 그런 사진들 같이 보면서 좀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. 제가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 사진들은 핀터레스트에 좀 저장을 해서 따로 이제 폴더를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핀터레스트도 와서 구경 많이 해주시고 wishlist 영상 좋으셨으면 댓글에도 많이 남겨주시고 제가 또 좋은 아이디어나 좋은 아이템, 귀여운 아이템들이 있으면 다음 달에 또 wishlist 영상 만들어서 가져오도록 할게요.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